예, 안녕하세요. 예, 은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고요. 지금 일단 비가 안 오고 있어요. 저희 동네는 일단. 예, 오늘도 비가 많이 왔죠. 예, 낮에 많이 막 오다가 좀 덜 오다가 그랬는데 지금 현재는 좀 소강 상태고, 그래서 오늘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비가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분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휴무를 가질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나가자 해서 일단 좀 늦지막히 좀 대기를 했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새벽부터 또 비가 좀 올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늦게까지 아침까지 일하는 게 아니고 좀 이제 비교적 아침까지 하지 말고 좀 비교적 빠르게 좀 복귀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쪽 일산, 고양시나 파주 이쪽에 비가 굉장히 좀 많이 지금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쪽은 좀 착지를 피하려고 합니다. 예. 보니까 그 제2자유로 일정 구간은 뭐 침수됐다고, 예, 그래가지고 파주 고양 쪽은 조금, 예, 오늘은 조금 제가 원래 자주 가잖아요. 고양시도 일산도. 근데 오늘 좀 피하려고 하고요. 느지막이 좀 대기하다가 콜을 잡고 출직하고 있어요. 예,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콜입니다. 예, 면목동 내려가는 콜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내려가거나 경기 이제 남부 쪽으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서울 쪽에서 돌다가 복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면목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면목동 왔습니다. 올 때 보니까 그 동부간선도로 있잖아요. 예, 그 중랑천, 예, 동부 타고 왔는데 중랑천, 와, 그 수위가 엄청 높아져가지고 그 일부 막 농구장 같은데 좀 잠겼더라고요. 예, 물이 엄청 높아졌습니다. 와부. 그래가지고 그 출입구마다, 동부 출입구마다 경찰차가 이제 대기하고 있더라고요. 이제 둔촌동 거리가 좀 있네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뭐 비도 많이 와가지고 범람하면은 바로 이제 그냥 동부 통제할 것 같고요. 낮에 동부 아침인가 오전인가 낮에 동부간선도로 통제됐었죠. 1시, 예, 1시에 마저 풀렸던 걸로 기억하는데, 일단 저는요, 강남으로 내려갈까 해요. 예, 7호선이 이렇게 멀지 않으니까 이동해가지고 뭐 인근에서 괜찮은 콜 뜨면 잡고요. 일단 뭐 용마산이나 사가정역 가가지고 7호선 타고 내려갈까 합니다. 일단 지금 여기 제가 있는 면목동은 비가 안 오네요. 일단은.
네, 용마산역 왔고요. 비가 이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강남 내려가려는데 성남행 열차가 8분 남았어요. 좀 빨리 내려가고 싶었는데 기다렸다가 타고 내려가야 될 것 같고요. 인근에 괜찮은 콜은 지금 안 뜨고 있어서 지하철 타고 강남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지하철 기다려 보겠습니다. 7호선 타고 일단 강남구청역 왔습니다. 지금 콜들 많이 뜨고 있죠. 좀 고민이 되네요. 맞춤콜을 켜놓을지 꺼놓을지. 어제는 문정동에서 맞춤콜 켜놔가지고 바로 이제 화정동 맞춤콜 잡고 갔는데, 좀 고민이 됩니다. 예. 맞춤콜을 켜놓을까요? <laughs> 일단 학동사거리 쪽으로 가면서, 콜 볼 거고요. 콜들 많죠 지금. 예, 아무래도 피크타임이고, 예, 피크타임이 끝나가는데 피크타임이고 비도 좀 오고, 예. 또 비가 얼마나 오는지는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북부 쪽, 예, 북부 쪽은 지금 좀 비가 많이 오는 것 같고요. 맞춤콜을 켜야겠습니다. 예, 맞춤콜을 켜놓을게요. 예, 대기해 보겠습니다. 요 콜이, 예, 맞춤콜로 들어와서 잡았습니다. 예, 연희동 가는 콜이고요. 연희동 가면은 일단 홍대 연남동 쪽으로 좀 내려올 생각입니다. 예, 연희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출지 가고 있는데 비가 꽤 오죠. 예, 여기 이제 도산공원 사거리고 앞에 보이는 데는 비가 꽤 옵니다. 예. 새벽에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벌써부터 좀 많이 내리기 시작하네요. 예, 여기 연희동 왔습니다. 홍대가 제법 멀어요. 예. <laughs> 일단은 홍대 쪽, 예, 서교동 쪽으로 좀 이동하려고 하고요. 비가 홍대쯤 오니까 비가 갑자기 엄청 쏟아지는 거예요. 예. 지금 아까보단 좀 덜 오는데 그래도 많이 옵니다. 비가 많이 오네요. 일단은 홍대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. 네, 비가 꽤 오고 있어요. 네, 여기 이제 홍대 서교동 와가지고 다산동 콜이 맞춤 콜로 또 들어왔어요. 네, 다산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네, 다산동 왔습니다. 네, 지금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고, 걸어서 좀 이동하면 이쪽 이제 다산 성현공원 이쪽 가면 양쪽 먹자죠. 이쪽 가서 대기해 보겠습니다. 기사님들이 벌써 막 택트를 해서 나가시려고 하고 있네요. 예.
자산동에서 대기해 볼게요. 그리고 우산을 놓고 내려가지고 잃어버릴 뻔했습니다. 예. 다시 부랴부랴 찾아왔네요. 비 오는 날 이제 지하주차장 들어가면은 우산을 놓고 내린 경우가 더러 있죠. 그러니까 밖에 이제 야외에 주차하게 되면 비가 오고 있으니까 우산을 바로 쓰기 때문에 이제 우산을 잘 챙기는데 <laughs> 이렇게 지하주차장에 가면은 우산 놓고 내리는 경우가 있죠. 예, 잘 챙기셔야 됩니다. 예, 탈출 콜 잡았습니다. 길동 경유해서 방이동 갑니다. 방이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방이동 좀 전에 왔고요. 방이동 먹자가 그렇게 멀지 않았어요. 근데 그래도 제가 새벽 시간에 방이동 먹자에서도 좀 오래 죽은 적이 있기 때문에 방이동 먹자에 좀 있다가 M버스 오면 M버스 타고 이제 강남으로 들어가려고 그랬거든요. 뭐 삼성동이나 아니면 뭐 역삼동이나 아니면 선릉 쪽. 근데 인근에서 콜 하나 잡고 가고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신내동. 네, 신내동 가는 콜이고요. 망우역이랑 양원역인가요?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, 신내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여기 이제 신내동 왔습니다. 망우역에서 좀 더 가깝죠. 네, 양원역보다는 이제 망우역에서 좀 가깝고, 약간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부부 고객님이셨는데, <laughs> 예, 되게 티격태격 하시는 게, 예, 이게, 뭐랄까요. 좀 보기 좋았습니다. 예, 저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<laughs> 막 티격태격 하시는데, 예. 일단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. 제가 지금 어떻게 이동을 할 거냐면, 일단은 상봉역 쪽으로, 예, 이동을 하고, 이제 상봉동에서 이제 콜이 좀 뜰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복귀 콜을 좀 노려보고, 안 뜨면은 좀 더 올라가서 이제 버스 타고 복귀하려고 해요. 예. 여기 지금 이동하면은 N61번 버스가 있죠. 제가 <laughs> 어제도 N61번 버스 타고 복귀를 했죠. 강남에서 어제 1시간 반 이상 죽고 결국 콜 못 잡고, 예, N61번 타고 올라갔는데, 오늘도 일단 버스 정류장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노려보고요. 없으면은 복귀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비가 아까 거기 방이동 쪽에 있을 때는 거의 그쳤다가 또 살짝 내리다가 지금 여기 신내동, 중랑구 이쪽도 좀 내리고 있어요. 예, 일단 이동하면서 콜 보겠습니다. 오, 바로 버스가 오네요. 예, 일단 6버스 타고 상봉역까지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대가 다 오네요. <laughs> 네, 마땅히 콜도 없고요. 예, 버스 타러 왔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여기서 N61번 버스 타고 올라가겠습니다. 복귀할게요. <laughs> 네, 마감하겠습니다. 네, 마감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총 5콜 탔고요. 네, 순익은 12만 7천원, 네, 12만 7천원 정도 했네요. 아, 오늘 늦게 나와서 일찍 들어가네요. <laughs> 네, 오늘 지금 비가 또 안 오고 있어요. 예, 새벽부터 또 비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비가 안 오고 있네요. 오늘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서 일단 휴무를 가질까 하다가 느지막히라도 좀 나왔고, 처음에 이제 좀 계획했던 대로 일찍 복귀를 하겠습니다. 오늘 진접 가면 <laughs> 여기 3만원에서 지금 35,000원 올랐는데 가면 또 쉽지 않아요. 예, <laughs> 그래서 콜은 안 잡고요. 올라가는 콜 있으면 그건 잡을 거고, 오늘 그래도 맞춤 콜 두 콜 탔죠. 예, 강남에서 연희동 가는 거랑 또 서교동에서 다산동 가는 거, 그리고 카카오 4콜을 탔는데 다 100점짜리를 탔어요. <laughs> 시간대가 400점을 획득했네요. <laughs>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예, 오늘 비가 중간중간 많이 오고 또 특히나 막 파주, 고양, 인천 쪽 비가, 북부 쪽도 그렇고 비가 많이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그쪽 착지 가신 기사님 계실 거예요. 아마 비 때문에 힘드시지 않으셨을까 생각 들고, 그래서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예. 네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갈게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